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 이름 에테르입니다. 오늘은 유희왕 덱 레시피 영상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유희왕으로 <laughs> 가져왔고요. 커뮤니티에도 올렸다시피 이제 사정이 이렇게 돼 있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의 소개할 덱은 제 메인 덱인 고블라이드입니다. 에테르님, 이 덱 예전에 하지 않았어요? 예, 했습니다. 근데 좀 다른 버전으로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덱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Badass 고블린 라이더스. 효과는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또는 고블린 몬스터의 경우 이 카드 릴리스 없이 일반 소환, 그리고 이 카드 일반소 특수소환했을 경우 덱에서 레벨 4 이하의 고블린 몬스터를 특수 소환, 이 카드 미지분됐을 경우 필드의 대상 활동 그 카드 자신 필드의 고블린 엑시즈 몬스터 한 장의 엑시즈 소환을 한다. 초동이죠. 이 초동 중에 한 장. 공격력도 나쁘지 않아요. 릴리스 없이 일반 소환하고 battle phase 넘어가서 바로 때리면은 이제 리나를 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다그. 그리고 얘는 이제 초동이기 때문에 3장 꽉 놓고요. 그리고 다그 이 친구는요, 간단합니다. 이 카드 패 존재의 경우 필드 엑시즈 몬스터, 엑시즈 소재를 하나 제거하고 패 특수, 이 카드가 일반 소환 특수 소환 했을 경우 덱에서 고블린 라이더 마함을 서치합니다. 이게 좋은 점이 상대 필드의 것도 먹을 수 있어가지고, 떼가지고 소환할 수 있어가지고 좋습니다. 얘도 3장 꽉. 자, 고블린 라이더 폭음 클러터. 간단히 요약하자면 이 카드는 일소 특소 했을 경우 자신 묘지에 고블린 라이더 이 카드 이게 고블린 몬스터 등을 특수, 이 카드가 묘지에 되고 상대 main phase에 엑시즈 소재를 제거하고 이 카드 특수, 이 카드 특수한 이 카드는 필드에서 벗어났을 경우 제외된다. 소생 카드죠. 묘지 소생 카드. 다음은 미인다. 이 카드는 이 카드와 반대입니다. 얘는 패특수고요. 그리고 자신 main phase 발동해서 떼고 나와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장 넣고, 마부 얘는 자신 상대 프리체인으로 패묘지에서 제거가 발동. 이 카드 특수한데 이 카드 특수한 이 카드는 다음 턴에 마부는 소환할 수 없어. 특수 소환할 수 없다는 제약이 걸립니다. 어차피 성공 기준하면 어차피 상관없어요. 그래서 한 장씩 다 넣었고요. 그리고 자, 여기서 처음 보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. 호루스, 임세티. 얘는 뭐 유명하니까 효과는 안 해도 되겠는데, 효과는 말 안 해도 되긴 한데, 요약하자면 패에서 이 카드를 묘지에 이 카드 포함해서 두 장을 보내고 왕의관 서치 한 장 드로우하고, 왕의관에 있을 경우 루특수하고, 그리고 묘지에서 루특수하고, 얘는 이제 필드에서 벗어 필드 카드 자신의 카드가 필드에서 벗어났을 경우 얘 효과는 필드에서 카드 한 장을 고르고 파괴합니다. 3장 중요, 얘도 중요 카드니까 3장 꽉. 하피 이제 이 카드는 아까 똑같이 루특수 묘지에서 주고, 그리고 얘는 뭐 패 효과 없고요. 그리고 막 이 필드에서 벗어났을 경우 자신 카드가 이 카드는 묘지 제외인 자신 카드 2장, 합계 2장을 패 넣거나 그거를 되돌립니다. 한 장. 자, 데몬 스미스 애들은 뭐 말 안 해도 되겠죠? 유명하니까. 예, 마을 새긴 데몬 스미스, 홍루에마, 라크리모사, 마계신 루디 이렇게 한 장씩 넣었습니다. 그리고 베이고맥스 다시 필드 몬스터가 존재하는 경우 이 카드 패스 특수, 이 카드가 일반사 특수 소환했을 경우 네 받았습니다. 대에서 네, 이 카드 이외에 스피로이드 몬스터도 해놨는데 보통 얘를 넣죠. 그래서 이렇게 총 넣었습니다. 자, 이제 메인 덱은요, 이제 메인에 이제 정리하는 몬스터들 이렇게 돼 있고, 이제 패턴 몬스터들을 넘어갈까요? 자, 이거는 엄청 가난합니다. 하루라 3장, 증시지 2장, 후아루스 2장 이렇게 해가지고 패탭에 총 이렇게 돼 있고요. 메인 몬스터 패탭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왜 정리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제 약간 아픈 애들만 주로 고른 것들을 선택한 거고요. 임펄스가 특히 아픈데 임펄스를 넣을 수 없어서 너무 참 아쉬워요. 그래서 어떻게든 이 얘기는 마함에서 얘기할게요. 뿅.
자, 마법 카드에서 고블린라이더 대참상을 3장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대참상 같은 경우는 덱에서 고블린 몬스터를 덱에서 패 넣고요. 그 후 이하 효과 적용했을 때 필드에 엑시 소재를 하나 제거하고 패 특수 합니다. 레벨 4 이하의 묘지 카드 제외하고 활동 필드 엑시 소재를 제거하고 그 후 자신 묘지에 고블린 몬스터를 패 넣습니다. 아주 좋은 카드죠. 얘도 마찬가지로. 그래서 3장. 자, 대수감입니다. 이 카드는 속고마비에서 일단 겁나 좋고요. 자신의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 활동 덱에서 고블린 몬스터를 한 장을 특수 소환. 이 그 특수한 몬스터는 이 턴에 공격할 수 없지만 어차피 상관없습니다. 자신이나 상대 몬스터 공격 선언 시 묘지 이 카드 제외하고 자신 필드 고블린 몬스터를 대상 엑시 소재 리메 조건 제거하여 받아것이다. 상대 필드 몬스터 모두 몬스터 공격이고 턴 시까지 제거수 곱하기 1000 내린다. 이게 어차피 근데 이게 일단은 천매령 케어 가능합니다. 예, 천매령 케어할 때 엄청 좋고요. 그래서 세상 각각 배포 케어도 가능하고, 그리고 타투스 얘는 유명하니까 말 안 할게요. 왕의가 얘도 유명하니까 말 안 할게요. 삼전해제 예, 유명하니까 말 안 할게요. 금지네 있죠. 유명하니까 말 안 할게요. <laughs> 유명한 것들은 다 말 그냥 간단하게 그냥 매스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드지면서 2장, 말살 1장, 그리고 여기도 보여주지만은 무한푸요 3장으로 이렇게 메인 덱은 43장으로 돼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엑스트라 덱을 보여드리고, 사이드는 일단은 공개를 하지 않을 겁니다. 왜냐, 대회 때 뭐 혹시나 저를 만났을 때 덱 알고 있으면 안 되니까 사이드는 보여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뿅. 네, 엑스트라 덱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일단 메인, 자, 이제 엄청 중요한 몬스터 빅헤드 가봉가. 이 카드는 엑시 소환했을 경우 발동할 수 있어요. 덱에서 고블린 몬스터를 패 넣었습니다. 필드 엑시 소재가 제거됐을 경우 필드 다른 아메베스 몬스터 대상으로 그거를 엑시 소재합니다. 자신 상대 end phase에 충전합니다. 덱에서 엑시 소재를 끼울 수 있습니다. 엄청 좋은 카드 2장을 넣었고요. 그리고 크레이지 비스트.
이 카드는 이게 다시 상태전에 필드의 마음을 대상 활동 그 필드 엑시 소재 2개 제거하고 대상 카드를 해넣 엑시 소재합니다. 얘가 턴제가 없어가지고 1번 효과는 턴제가 없습니다. 참고로. 그리고 2번 효과 이 카드 자신 내 몬스터 효과가 파괴될 경우 대신에 이 카드를 엑시 소재 하나 제거합니다. 이거 라스톤 케어 번개 라스톤 케어 가져가죠. 그리고 이게 라스톤 번개 케어가 나옵니다. 블랙홀드 가지고. 그리고 이 카드 묘지에 존재할 경우 발동 이 카드 특수하고 자신 묘지의 다른 고블린 몬스터를 이 카드에 엑시 소재합니다. 엄청 좋죠. 추가 요원으로 다시 물론 듀얼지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지만 좋은 카드. 시지아는 유명하니까 말 안 할게요. 범용 엑스트라 덱 때도 말 길게 안 하겠습니다. 매스만 얘기할게요. 포토노드 아지오스 각 한 장씩 넣었고요. 레키엠 한 장 넣었고, 레키엠 한 장 넣었고, 세크티 한 장 넣었고, 난나 한 장 넣었고, 마스카나 한 장 넣었고, 리틀 나이트 한 장 넣었고, 아폴, 아바오 이렇게 한 장씩 넣었습니다. 링크는 이제 이렇게, 그리고 라크모사랑 DS 이렇게 한 장씩 넣어서 main deck extra deck 다 소개가 끝났습니다. 예. 이게 사실 이제 고블라이더 몬스터를 제외하면은 딱히 설명할 게 없어요. 이제 유양을 범용 카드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고블라이더 몬스터들만 위주로 효과를 설명했고, 그리고 범용 애들은 설명을 그냥 간략하게 안 하고, 설명 안 하고 그냥 매스만 얘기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이제 이게 은근히 좀 빡셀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. 예. 이게 재미가 있거든요. <laughs> 이게 재미가 있어가지고 어쨌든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